안녕하세요, 이시안입니다. 자, 오늘 이시안의 취준 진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업 채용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한마디로 늘 것이냐 줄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전망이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런 게 있어요. 가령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3년 내에 14,000명 채용하는 식으로 뭔가 통계가 분명한 것들이 있는데, 공기업은 여기서 찔끔 저기서 찔끔 이렇게 찔끔, 뭐 한국전력이라든가 아니면 코레일 정도 되면 뭐 1,000몇백 명 채용 이런 것들이 빵빵 뜨지만 뭐 20명 채용, 30명 채용, 80명 채용 이런 것들이 이렇게 퍼져 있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다 합치면 얼마나 되는 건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통계들을 좀 보면은 실제로 줄었나 안 줄었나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반토막 났다라는 그런 얘기가 진짜인지 아닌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일단 처음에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요, 실제로 리더스 인덱스의 조사에 의하면 그냥 기업 분석 연구소 사기업이에요. 사기업이 조사를 해보니까 35개 공기업을 조사를 한 거거든요. 공기업은 한 300개 정도 되죠. 300개가 넘죠. 그런데 그 중에 이제 35개를 조사해봤더니 5,917명, 근데 2019년에는 11,238명이어서 그래서 이게 반토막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민간기업이니까 라고 해서 다시 이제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수치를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27,000명이었는데 근데 2019년에 41,300명이니까 여기도 한 30, 40%는 줄어든 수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이 수치를 보니까 확실히 2019년이 말하자면 이제 공기업 채용이 이렇게 쭉 올라가던 때고, 그리고 코로나가 와가지고 뚝 떨어진 거니까 2019년에 비하면 확실히 채용이 심지어 반토막 나고 있다라는 거는 좀 체크를 해봤어요. 근데 이유가 뭐냐? 첫 번째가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일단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그러니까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 기업이 입는 타격보다는 좀 덜할 것 같았는데 정말 타격이 빡 되는 기업들이 있었죠. 코레일. 왜냐하면 관광을 안 하니까 이동을 안 해요. 당연히 한국관광공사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야지 뭔가 이렇게 하고, 또 한국 안에서도 이게 관광이 일어나야지 한국 안에 그런 것도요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특히 2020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람들이 이러고 있었잖아요. 2021년이 되니까 쓰고서 뭐가 있나 이렇게 돌아다니긴 했었는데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예 한국관광공사나 이런 곳들은 일 자체가 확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사회 같은 경우는요, 아예 경마가 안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랬더니 강원랜드 같은 경우, 여기도 이제 외국인 카지노, 외국인들이, 내국인 카지노도 있지만 외국인들이 또 카지노는 많이 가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2019년에 155명 채용했는데 2021년엔 76명. 그리고 이 강원랜드가 2022년에요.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2022년에는, 아니 잠깐만, 2020년에 한 이 정도 됐고요. 지금 한 3명 정도 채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사회가 44명인데 2명 채용한 거랑 거의 마찬가지로요. 거의 채용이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광에 직접 관계되는 이런 것들은 진짜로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큰 타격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코로나는 아니지만 LH 같은 경우에 여기가 사실은 1000명 이상 뽑으려고 막 준비를 하고 LH가 이번에 엄청 많이 뽑는다 이러다가 이제 LH 사태가 난 거거든요. 그래서 2021년에 17명 채용을 했어요. 이게 17명 채용한 것도 되게 용하죠. 예. 아니, 이런 상황에서 채용을 하다고 하고 깜짝 놀랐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렇게 채용이 있다가 35개 공기업만 가지고 봤을 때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제가 2019년이 최고였다라고 한 게 그 전부터 보니까 계속 많이 뽑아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여기서 뚝 떨어져 가지고 그런 겁니다. 일단 요건 확인을 할 수 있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라는 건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는 얘기고요. 그냥 대놓고 얘기해도 되지만 이 비정규직 때문이다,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때문이다 라는 얘기는 공식적으로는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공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공식적으로 그렇지 않다, 그거는 따로 예산이 있어서 따로 집행하는 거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은 많지 않죠. 네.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요. 한 2, 3년 동안. 그런데 그 사이에서 정규직들의 TO가 좀 줄고 있다는 걸 눈으로 보게 되니까 아, 비정규직 때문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레일 같은 경우에는 인천국제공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149명 채용해서 확 줄었거든요. 이게 좀 확 커졌네. 네. 70명으로 확 줄었거든요. 149명 채용해서 70명으로 확 줄었는데, 근데 공항이라는 게 이게 코로나 때문에 공항이 안 돌아갔으니까 그래서 줄은 건지 비정규직이 전환돼서 줄은 건지 애매하긴 하죠. 그 두 가지 원인이 겹쳐 있다 보니까. 한국전력공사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그렇게 코로나 때문에 큰 타격이 있다라기보다는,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도 보니까 41% 감소를 했어요. 근데 그 사이에 비정규직 5,662명을 정규직으로 전환한 것이 겹쳤죠. 이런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이라기보다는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때문이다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맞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만든다는 거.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두 가지가 겹쳐가지고요, 공기업 채용이 반토막 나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 표를 보면 코레일 같은 경우에는 반보다 더, 이건 3분의 1이라고 해야겠네요. 거의 3분의 1 토막이 되고 있고요. 인국공 같은 경우도 그렇고, LH는 좀 다르죠. 다른 이유로 이렇게 됐으니까 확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확실히 이게 좀 좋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다만 이런 이유라면 그러면 우리가 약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게, 첫 번째, 코로나 때문이다. 근데 코로나는 지나거든요. 코로나가 뭐 완전히 잡을 수는 없겠지만 with 코로나라고 하면서 조금씩 뭔가 뭔가 움직이고 있어요. 저도 되게 피부로 느끼는 게 강의 같은 게 너무 갑자기 많아져서, 물론 그게 줌으로 아직까지 하는 것도 많은데 줌 강연 자체가 많아지다 보니까 하루에 <laughs> 줌 강연을 3번 할 때도 있습니다. 네, 3번, 4번 막 이렇게 할 때도, 4번까지는 아직 안 해본 것 같은데 3번 정도, 2시간, 2시간, 2시간 이렇게 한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아, 뭔가 좀 움직이고 있구나. 사람들이 뭔가 하려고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일이 일어나고 경제가 돌아가고 그러면 거기에 채용도 일어나고 그럴 수 있구나 라는 것들. 그래서 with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코로나 변수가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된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관광 같은 것도 외국인 관광이 아직까지 뭐 활성화되어서 이렇게 돌아가진 않지만 그런 조짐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죠. 하늘길이 열리고 우리가 자가격리 해야 되는 의무 자가격리 해외 입국자들 그런 것들 없어지고 하면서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조금 더 활성화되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수요가 없어가지고 사람을 못 뽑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확 뽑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겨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비정규직 때문이다 라고 한다면 비정규직이 지금 대부분 정규직 전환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해야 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비정규직을 정규직 전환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해소가 거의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사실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워낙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도 굉장히 올라간 것처럼 느끼는 그런 기저효과 작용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채용은 분명히 신규 채용 증가가 코로나 때문에 워낙 적었으니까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합리적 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정치죠, 정치. 그래서 대통령 선거가 끝났고요. 이제 지방선거가 남아있거든요. 이 정치가 과연 이 공기업의 채용 분위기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정치가 문제예요, 하여튼. 어쨌든 이게 영향을 미치면 안 되거든요, 정치가. 왜냐하면 이게 정책적으로 이렇게 쭉 해오던 거라 누가 되든 어떤 당이 되든 간에 이게 바뀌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바뀔 조짐이 보이니까. 그래서 예측 가능성, 그 다음에 일관성 이런 것들이 훼손되니까 문제인데요. 어쨌든 대통령 선거가 끝난 다음에 지금의 윤석열 당선자 같은 경우에는 작은 정부를 표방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좀 적게 뽑겠다, 적게 뽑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퍼지고 있고요. 공기업은 어떨 것인가 하는 거죠. 민간기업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것이 지금 윤 당선자의 이야기니까 공기업 같은 경우 이 일을 줄여가지고 민간기업한테 주겠다라는 개념이 돼버리면 약간 이거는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까지 대놓고 하지 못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공기업에서 사람을 뽑는 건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뭐 공무원은 줄어드는 거라는 그런 어떤 분위기는 있습니다. 근데 공기업도 확 줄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줄여봤자 코로나 때문에 확 워낙 줄었기 때문에 어쨌든 전반적으로 코로나 때보다는 더 많이 뽑는 건 사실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방선거가 남아있다는 거죠. 지방선거가 공기업이 지역으로 간 게 많기 때문에 그게 공기업이 사람을 줄이고 막 그러면 민심이 흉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 공기업이 지역으로 간 이유는 거기에 기업이 없으니까 공기업이 굉장히 버팀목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서 안 뽑는다 그러면 굉장히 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 지방선거에서 어떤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건드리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국가직 공무원 이런 거는 좀 적게 뽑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공기업 자체가 지방자치단체의 장들도 우리가 뽑아야 되는 6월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직접적으로 야 그러니까 공기업도 줄여 라고 하기에는 애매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치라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 모르겠으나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번 당선자가 공적인 부분들을 줄이겠다라고 했지만 어쨌든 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자, 어쨌든 간에 공기업 채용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 워낙 줄었기 때문에 분명히 증대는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난 2년간 굉장히 좀 기회가 없고 뭔가 좀 좁았다, 이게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좁았다라고 느낀다면 그거보단 넓어질 것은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보니까 뭐 1000명씩 이렇게 딱 나는 것도 있잖아요. 공고들. 그런 공고들 잘 보시면서 그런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취준진다 4월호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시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